저는 뭐 주식이나 코인으로 돈 버는 걸 좀 좋게 생각 안 해요. 왜냐면은 전 땀 흘려서 번 돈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주식 한번 해보고 깨달았어요. 땀 존나 나던데요? 내 돈 돌려줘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어컨 밑에서 시원하게 따뜻하게 돈 벌 생각하지 마시고 주식에서 땀 흘려 돈 버세요. 산업 역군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래의 시선 사월 일일 영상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먼저 보내드린 영상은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 만큼 한번 웃고 시작하자는 거고요. 코인 투자가 땀이 많이 나긴 하는데 어떤 노력이든 노력을 하는 것은 땀이 날 수밖에 없겠죠. 큰 수익을 내기 위해 밤낮으로 코인 시장 분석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분석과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언급하고 제이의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될 가능성이 큰 밈코인에 대해 말씀드릴 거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비트코인 분석 내용 복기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최근 들어 비트는 한 시간봉 단기 흐름이 일봉 캔들을 만드는 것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분석 내용을 보시면 단기 추세상 중단 지지라인을 지키게 된다면 bull flag 패턴 완성형이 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비트는 정확하게 채널 중단 지지라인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추세 라인을 따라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채널 중단 지지 라인에서 이 흐름을 유지를 한다면 상승 채널 상단인 칠십오 케이 try가 가능한 그림이 나올 수 있겠고요. 단 이 중단 지지 라인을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대로 육십육 케이까지 열리는 그림이 될 수 있다는 점을 투자 시나리오에 꼭 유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뚜렷한 상승 관점은 아니기 때문에 보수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인지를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이렇게 짧게 지난 비트코인 분석 영상에 대한 복귀는 마무리하고요. 먼저 씨비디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 중형 고래와 대형 리테일 그룹의 강한 매수세는 여전하다는 것을 지표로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그룹을 제외한 나머지 그룹에서는 매수세가 현저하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매년 반감기를 앞두고 역사적으로 흘러온 내용이죠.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왔던 반감기 조정을 염두에 둔 심리가 작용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order book상의 매도벽은 현재 칠십일 점 삼 케이에서 칠십이 케이 사이에 팔천이백만 달러의 매도벽이 형성돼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중형 고래와 대형 리테일 그룹의 주도로 시세 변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들의 매수 현황을 알아보고 어떤 그룹인지를 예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먼저 미스터 백이라고 불리는 코인 계좌의 주소가 있습니다. 누군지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몇 개월간 하루 평균 백 개의 비트코인을 꾸준히 매수한다고 알려져서 미스터 백이라는 별명이 붙은 주소인데요. 이번 주말에는 이례적으로 이틀간 총 구백 개의 비트코인을 장내 매수하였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인데요. 현재 총 이십오만 개의 비트코인을 불과 사, 오 개월 만에 쓸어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세가 일억 원인 것을 감안하였을 때 이십오만 개면 우리 돈 이십오조 원이라는 얘기죠. 블랙록은 일평균 삼천 개에서 육천 개 사이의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는 상황으로 대형 리테일 그룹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테더 발행사에서 이번 주말 동안 총 팔천팔백팔십팔 개의 비트코인을 매수하였는데요. 이는 중국이 팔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는 것을 고려해봤을 때 중국 자본을 겨냥한 매수 활동일 수도 있겠다고 보여집니다. 테더 발행사 입장에서는 중국 언제 들어오냐라는 메시지를 담을 수 있겠죠. 현재 저도 기대하는 것이 지금 중국 자본이 유입되지 않은 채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돌파하였는데 중국 자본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매수세에는 더욱 탄력이 붙어서 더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매수 주체들과 매수 수량을 추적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간단합니다. 비트코인의 하루 발행량은 구백 개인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드린 듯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삼천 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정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하루 발행량은 구백 개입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쨌거나 현재 비트코인은 하루 구백 개가 발행이 되는 상황인데요. 중형 고래와 대형 리테일 그룹은 수천 개씩 매일매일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사월 이십사일 앞두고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거치고 나면 하루 발행량은 사백오십 개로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많은 상황이 되므로 반감기 이후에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당히 훨씬 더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비트코인은 현재 단타 선물 트레이더가 아니라면 굳이 숏을 잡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아래 무빙을 털어 먹으려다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털리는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일명 외상후 숏 장애에 매몰되어서 거대 사이클은 상승 추세인데 단기 숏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나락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유념하시길 바라고요. 며칠 남지 않은 반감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반감기 시점의 비트코인 사이클을 살펴보면요. 반감기 전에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큰 하락을 만들고 반감기가 다가오면 백에서 이백 퍼센트에 달하는 반등을 또 한 번 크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반감기 직후부터는 수백에서 수천 퍼센트에 달하는 더 큰 상승을 만들어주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을 중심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강세를 예측해 볼 수 있는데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비트코인 반감기 직전 또는 직후에는 한번 큰 조정이 나오곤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상에는 과정이 아닌 결론만 나와 있으니까 아, 반감기는 무조건 큰 호재니까 이렇게 다이렉트로 상승을 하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사월달, 오월달 동안은 다소 조정 국면을 맞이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필히 조정 국면을 대비할 필요가 있겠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 쇼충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반감기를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사이클을 세 번을 겪었기 때문인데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삼국지를 세 번 읽은 자와는 논쟁하지 말라는 말이요.
자꾸 어디 쇼충이 유튜버들이 찾아와서 저한테 이상한 말을 남기곤 하는데요. 제가 이래봬도 반감기 세 번 겪은 사람으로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뭐 믿든지 말든지 그거야 시청자분들의 자유라는 점이고요. 참고로 저도 처음 반감기 때 어, 시드가 반갈죽이 나서 인생 똥맛 쓴맛 다 봤었으니까 잘 판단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제 비트코인 분석은 마무리하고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는 밈코인에 대해 영상 이어나갈 텐데요. 그 전에 유력한 대형 리테일 그룹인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시장 진출을 선언하면서 자산 토큰화 시장의 향후 시장 규모가 이경원에 도달할 것이라는 분석 리포트들이 쏟아지는 가운데 블랙록을 팔로우하던 자산운용업계와 금융사, 투자사들이 너도나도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진출을 하는 모습입니다. 새로운 먹거리가 탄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알더블유에이가 무엇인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알더블유에이는 실물자산 토큰화를 뜻하고요. 주식, 부동산, 예술품 등의 자산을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토큰화한 것으로 일종의 에스티오, 조각 투자의 상위 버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세계적인 명화 모나리자의 가치는 사십조 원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금액은 웬만큼의 자산가들도 엄두를 못 내는 금액이기도 하죠. 그런데 모나리자의 가치가 더 오를 것이라는 판단을 내린 투자자가 모나리자에 투자하고 싶은데 원금이 딸려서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때 알더블유에이를 적용한다면 모나리자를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토큰화해서 그 소유권을 잘게 잘게 쪼개어 만원짜리 토큰으로 만든다면 이 단돈 만원으로도 사십조 원 가치의 모나리자 소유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간단하게 알더블유에이 개념을 정리해드렸고요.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관해서 지난 한 주 내도록 영상으로 보내드렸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레이븐 코인 저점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만들어 주었고요. 일드길드 게임즈 이 종목도 저점에서 팔십 퍼센트가량의 큰 상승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두 코인은 영상에서 뿐만이 아니라 제가 운영하는 코인 무료 정보방에서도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레이븐 코인을 업비트 비티씨 마켓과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며 매수 가격과 매수 근거 또한 상세히 기재하여 말씀을 드렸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추천 시점 대비 육십 퍼센트가량의 큰 상승을 뽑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와이지지 또한 정보방에서 언급을 드렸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에 도달해 주었고 삼천만 원이 넘는 수익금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일주일, 이주일 사이에 추천 내역들이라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요. 지금 내용 점검해드리는 건 제가 뭐 남들이나 다 하는 뭐 해제, 그랬제 하는 게 아니고요. 그만큼 알더블유에이 섹터의 코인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간다라는 얘기를 하고자 함이고요. 뭐 궁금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카톡 링크와 제 개인 번호 남겨두었으니 문의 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니까 뭐 들어오시던지 마시던지 알아서 하시고요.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코인 중에 유력한 종목이었던 온도파이낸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온도파이낸스가 직접 연관성이 있다고 지난 영상으로 보내드렸었는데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직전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 출시로 공식 파트너사인 온도파이낸스가 주목받았고, 온도파이낸스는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들의 최대 보유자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 이백 퍼센트의 큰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영상에서 언급드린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온도 파이낸스와 블랙록 모두 연관이 있는 나비 프로토콜도 언급드린 후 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었고요. 온도 파이낸스는 언급 시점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 상승, 레이븐 코인 언급 시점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 와이지지 코인 언급 시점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 업비트 원화마켓 하이파이도 언급 시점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을 하였고요. 아직 네 개 종목은 진행 중인 상황으로 여전히 추가 급등이 가능한 자리이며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있으니까 살펴보시길 바라고, 귀찮으시면 영상 하단 카톡 링크 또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알더블유에이 코인이 그만큼 많은 성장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럼 이제 끝이냐? 아니죠. 저는 알더블유에이 섹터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섹터와 더불어 더 큰 성장을 할 밈코인 섹터에 대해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밈코인 섹터의 핵심 인물은 테슬라와 트위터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있고요. 비트맥스 창업자인 아서 헤이즈가 있습니다. 언급을 드리는 이유는 밈코인 특성상 핵심 인물들의 발언이나 트위터에 의해 시세가 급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인생 자체가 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기사를 보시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 덕에 사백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가 일 년 만에 일조 원이라는 수익을 거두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시바이누 발행 초창기에 사백만 원으로 칠십조 개의 시바이누를 매수하였고 일 년 만에 구억 배의 상승을 만들었던 시바이누 덕분에 일조 원이라는 계산이 어려울 수준의 수익률을 거두었죠. 그 배경에는 역시 일론 머스크가 있었는데요. 시바이누, 도지코인, 페페코인 등 밈코인들 중에 천문학적인 상승률을 보여준 그 모든 코인의 뒷배경에는 일론 머스크가 존재합니다. 마찬가지로 도지코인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도입하겠다는 발언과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활용하겠다는 발언이 더해지면서 수천 퍼센트 상승을 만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그 다음으로는 이 페페코인, 페페코인이라고 얘기하는 개구리를 모티브로 한 밈코인인데요. 페페코인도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페페코인 로고를 게시하면서 투자자들이 페페코인을 주목하였고 오백만 퍼센트 상승에 성공을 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발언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도지코인을 언급한 시점 대비 수천 퍼센트 상승, 시바이누를 언급한 시점 대비 수천 퍼센트 상승, 페페코인을 언급한 시점 대비 수천 퍼센트 상승했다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하였습니다. 비트맥스 창업자인 아서 헤이즈도 머스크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밈코인 찬양론자인데요. 밈코인의 기반으로 활용되는 솔라나 코인을 적극 추천하기도 하였고 솔라나가 열다섯 배 상승을 만들었던 주역으로 손꼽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아서 헤이즈가 언급한 코인으로는 위프코인과 슬러프코인이 있는데요.
아서 헤이즈의 언급으로 위프코인과 슬러프코인은 수만 배의 상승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아서 헤이즈는 한 번 더 밈코인 시장을 언급하였는데 밈코인이 블록체인과 cryptocurrency에 대한 관심과 가치 제고를 가져올 것이라며 계속해서 밈코인을 강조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밈코인은 소액으로 수만 배 또는 수억 배에 달하는 큰 수익을 가져다 주는데요. 위 말씀드린 코인들을 초창기에 매수하였더라면 우리는 단돈 오만 원으로도 람보르기니 우루스 차량을 마련할 돈을 벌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로또 복권은 당첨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로 사실상 제로에 가까운 확률인데요. 우리는 로또 복권보다 훨씬 더 확률이 높은 밈코인을 로또 살 돈만큼만이라도 투자를 해두면 사람 인생 어떻게 빛을 볼지 모른다는 건데요. 머스크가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페페코인이 아니라 최근 들어 언급하기 시작한 밈코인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집중하시길 바라고 영상 이 배속, 삼 배속 이렇게 빨리 감기로 보시던 분은 영상 멈추고 일 배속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고래의 시선 채널 구독자와 투자자분들에게 공개하는 만큼 영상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꼭 해주시고요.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시작으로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는 밈코인에 대해 소개를 시작할 건데요. 먼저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인공지능 기업인 엑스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엑스에이아이의 인공지능 모델의 이름이 바로 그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현재 트위터에서 연일 그록에 대한 언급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이러한 언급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그록으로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 그록이라는 밈코인이 탄생하게 되었고 그록의 탄생 배경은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엑스에이아이의 인공지능 모델 그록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좌측 보시는 이 이미지가 바로 그록코인인데요. 그록코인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글로벌 해외 거래소에 상장을 하였고 상장 직후 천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는 지금 제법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록코인이 상장된 거래소는 게이트아이오, 후오비, 엠이엑스씨, 빙엑스 등이 있겠는데 만약 그록코인 매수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마찬가지로 영상 하단 카톡 링크 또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록코인이 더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 중 그 첫 번째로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트위터 프리미엄 유저는 그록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발언하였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씨이오이기도 하지만 트위터를 작년에 인수하면서 트위터의 씨이오이기도 하죠. 트위터는 오억 오천만 명의 유저를 확보한 대형 플랫폼이기 때문에 분명 그록코인의 호재로 작용할 것이고요. 일론 머스크는 이어서 테슬라 차량에도 고성능 인공지능을 탑재할 것이라고도 발언을 남겼는데, 자 그렇다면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엑스에이아이와 협업을 할 것이고 그렇다면 그록이 탑재될 것이라는 추론을 해볼 수 있겠다는 건데요. 저도 이러한 소식을 접하고 분석을 해내었는데 더 발빠른 해외 투자자들은 어떻겠습니까? 밈코인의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사실 미국인들이 대부분인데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테슬라에 열광하고 일론 머스크에 열광하는 투자자들이 분명 그록에 눈을 돌리며 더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해볼 수 있기 때문에 안내를 드린 거고요.
또 하나로 테슬라에서 개발 중인 인공지능 로봇 옵티머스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에 있는 로봇인데요. 현재 옵티머스의 개발 과정을 트위터에서 공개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는 옵티머스에 대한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선 인공지능 로봇 섹터는 주식시장에서도 엄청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에 상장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경우 일 년간 열 배 이상의 상승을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인공지능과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옵티머스에 이목이 집중될 가능성이 큰 상황인데요. 마찬가지로 테슬라의 인공지능 로봇 옵티머스를 모티브에서 탄생한 코인이 바로 옵티머스 코인입니다. 옵티머스는 상장 직후 이백 퍼센트 상승에 성공을 하였는데 사실 밈코인 치고는 비교적 덜 오른 편이라고 볼 수 있겠죠. 현재 상장된 거래소는 대표적인 디파이 거래소인 유니스왑과 엠이엑스씨, 게이트아이오, 비트겟 등이 있습니다. 옵티머스 코인이 더 큰 상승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공식 발표한 보도자료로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이천이십오 년도 안에 상용화하여 판매를 시작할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머스크가 직접 발언을 남긴 만큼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옵티머스 로봇에 관심을 가질 것이 분명하고요. 그렇다면 crypto 투자자들 또한 옵티머스 코인에 더 이목이 집중이 되면서 시세가 상승하는 효과를 불러올 수 있겠다는 건데요. 밈코인의 상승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상승이 아니라 열 배, 스무 배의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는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를 해두는 것이 맞겠다. 만약 올라가게 되면 조상님께 감사하면 되고요. 만약 떨어지면 로또 샀는데 꽝 됐다고 생각하고 훌훌 털어버리면 되기 때문이죠. 그간 crypto 시장에서 밈코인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러한 대박 사례들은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고 해외에서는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사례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영상 에이아이 플랫폼 소라를 모티브로 한 밈코인인 소라의 투자자는 백삼십칠 달러, 즉 일, 이십만 원을 소라에 투자하였고 이틀 만에 이억 사천만 원이라는 큰 수익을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페페코인을 추종하는 개구리를 모티브로 한 보미의 투자자는 소액 투자로 이틀 만에 팔십육억 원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것을 보았을 때 우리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로 대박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반감기 이후 더욱 팽창할 crypto 시장에서 밈코인과 알더블유에이는 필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신분 상승과 인생 역전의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였고요. 만약 혼자 투자하는 것이 어렵다면 무료 코인 정보방을 운영 중이니까 영상 하단 클릭하셔서 카톡 링크 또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사실 지금은 코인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금융 문맹인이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니까 소액 투자자든 뭐 큰 자금을 굴리든 정보의 바다에서 함께 투자하시는 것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고래시선 무료 정보방 입장은 지금 보시는 공일공 이사칠이 공사이구 번호 제 개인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문자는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서 보내주시면 누구나 입장 도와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